자, CFTC 위원 브라이언 퀸텐즈, DeFi 더 이상 Wild West가 아니다. 브라이언 퀸텐즈 CFTC 위원이라고 말씀 예전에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CFTC SEC에서 그 코인들을 그 규제하는 역할을 CFTC랑 최근에 같이 합쳐서 합동으로 해라 뭐 그런 얘기도 있었고, 지금 SEC 하는 역할을 CFTC랑 재무부 쪽으로 많이 돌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도아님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돌리고 있는 추세고, 그래서 CFTC 이제 앞으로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보시게 될 거고, 이제 브라이언 퀸텐즈가 내 생각에 암호화폐와 DeFi 부문은 더 이상 Wild West가 아닌 것으로 보인다. 규제가 없는 무법지대. 그래서 이러한 영역은 완전히 새로운 개척지에 더 가깝다. 지금 이 사람은 친암호화폐 성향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의 다음 커리어는 민간 부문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그는 덧붙인다. 그래놓고 지금 8월 31일 사임할 것을 선언했죠. 지금 일주일 뒤에 사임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얘 사임하면 어디로 갈까? 이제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딱 그게 사이즈가 나오죠. 어디 갈지. 자, 나는 특히 암호화폐 DeFi 관련된 혁신을 지속하고 그들이 제공하는 자유혁신, 포용 및 번영을 계속 옹호할 것이다. 지금 이런 말 왜 해요? 나 빨리 좋은 회사에서 데려가. 친암호화폐, 암호화폐 시장 돈 되는 거 알고 있어요. 퀸텐즈는 이더리움이 비증권 상품이라고 분명하게 언급했고, 선물 계약은 CFTC의 관할권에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이더리움 증권으로 규제되지 않는다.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 2천억 달러 규모 자금 조달 검토 중. 대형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외국계 펀드에서 2천억 달러 규모의 자금 조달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문. 지금 2천억 달러를 어딘가로부터 자금 조달을 될 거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거기가 어디다? 제가 바이낸스 어디다 그랬어요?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바이낸스는 현재 각국의 규제 당국으로부터 단속 강화의 영향을 받아 규제 당국으로부터 영업 허가증을 취득하려는 목적. 지금 영업 허가증도 없고 규제들이 다 불분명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각국에서 지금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바이낸스 지금 어디서든지 전 세계 다 두드려 맞고 있어요. 상황 엄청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2천억 달러 규모의 대형 자금 조달 목표 요인은 올해 4월 나스닥에 직접 상장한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 시가총액 542억 달러이며 바이낸스 수익이 코인베이스의 약 4배에 달한다는 점을 근거로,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올해 4월 달에 코인베이스 지금 상장했죠, 나스닥에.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 바이낸스 올해 7월 미국 IPO 진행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진행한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2천억이 그 IPO 진행하는데 흘러 들어갈 거라는 소리입니다. 자, 바이낸스 싱가포르는 23일 새로운 CEO로서 리차드 텅의 취임을 발표했던 바로 직후 텅은 금년 3월에 CEO에서 해임했다고 합니다. 뭐 아부다비 뭐 글로벌 마켓 뭐 이런 팀에 있었는데 그 이전에는 싱가포르 통화청 MAS의 corporate finance 부문의 감독을 13년 맡은 경력. 지금 바이낸스 싱가포르 CEO도 싱가포르 통화청에 있던 사람을 CEO로 앉힌 겁니다. 미국도 US CEO 누구였어요? 브라이언 브룩스, 미국 전 통화감독국 청장 브라이언 브룩스가 미국 바이낸스 US CEO로 있었죠. 지금은 사임했지만 그런 식으로 지금 바이낸스 다 각국의 CEO들은 어느 자리 그 영향력 있는 정치인들로 다 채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낸스는 걱정할 필요 없다. 지금 이게 2천억이 지금 누구한테 조달을 받고 있다? 제가 이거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미 재무부 관리 바이낸스 합류. 전직 국세청 감독관 그레그 모나한이 캐런 렁의 후임으로 바이낸스 글로벌 자금 세탁 최고 보고 책임자가 됐다. 지금 미국 재무부 범죄 수사관 전 미국 재무부 범죄 수사관 그렉 모나한, 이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렉 모나한. 이 사람이 지금 바이낸스 글로벌 자금 세탁 보고 책임자가 됐다고 하는 겁니다. 미 재무부 있던 사람이 또 미 바이낸스 글로벌 자금 세탁 보고 책임자가 된 거예요. 미국 재무부 범죄 수사관 그렉 모나한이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에 합류해서 회사의 국제 자금 세탁 방지 활동을 감독했다고 발표. 바이낸스의 글로벌 자금 세탁 보고 담당자를 맡기 전에 미 재무부에서 거의 20년 동안 국세청 범죄 수사부 소속으로 근무했다. 그는 주로 세금, 돈 세탁, 그리고 다른 관련 금융 범죄 수사의 책임자였다. 그래서 이런 막중한 임무를 맡았던 그렉 모나한이 지금 바이낸스에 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사람은 바이낸스 이사로 남을 거라고 하네요. 이것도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전 미국 재무부 출납국장 리플 이사로 합류. 리플, 로지 리오스 전 미국 재무부 출납국장, 이런 사람이 리플 이사회에 합류했다고 하는 겁니다. 올해 5월. 그래서 지금 리플도 이사들이고 뭐 조언해주는 사람들이고 뭐고 다 정치인들이다. 리플. 그래서 미국 정치 코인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리오스 전 국장이 뭐라고 했냐면, 리플은 전 세계적 결제를 촉진하기 위해 가상자산을 실질적이고 합법적으로 사용하는 가장 좋은 예, 블록체인과 가상자산은 미래의 금융 시스템을 뒷받침할 것. 자, 이렇게 했죠. 요거만 하고 정리를 한번 싹 해드릴게요. 전 SEC 위원장, 우리 제이 클레이튼 있죠. 이 사람이 어디예요? SEC 위원장이었는데 원리버라는 비트코인 그 상품을 다루는 회사로 들어갔습니다. 이 사람이 트럼프 때 애죠. 트럼프 때 애인데 지금 SEC 위원장 누구예요? 게리 겐슬러죠. 그래서 트럼프가 끝나고 나서 얘는 원리버로 가고 이젠 바이든 때 그 게리 겐슬러가 온 겁니다. 근데 어떤 걸 지금 하고 있어요? 암호화폐 custody 업체 자문직 수락.
제이 클레이튼이 지금 custody 업체 파이어블록스 자문위원을 맡았다. 미국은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자기 당이 인기가 아니야. 그러면 블랙록이고 어디고 강의하러 다니고 비트코인 회사 가서 강연료 받고 인사 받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다시 뭐 트럼프가 복귀했다. 그러면 얘 뭘로 올까요? 재무부 뭐 차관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미국은 다 그렇다. SEC 위원장 암호화폐 custody 업체에서 이런 식으로 다 가는 겁니다. 지금 근데 이 사람이 SEC 위원장으로 있을 때 트럼프 때 그 비트코인 ETF 승인을 다 거절했어요. 거절했는데 지금 원리버에서 뭐 한다? 비트코인 신탁 상품인 원리버 탄소중립 비트코인 신탁을 승인을 신청했다고 하는 겁니다. 자기는 SEC 위원장으로 있을 때 다 거절해놓고 원리버 회사로 들어가서 비트코인 ETF 승인을 신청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요. 미국은 다 돈으로 시작해서 돈으로 끝나는, 전관예우가 보통 회사에서 해주죠. 기업들이나 은행들이나. CFTC 브라이언 킨텐즈 의원이 이제 공화죠. 얘가 공화당인데 뭐라 그랬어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나는 특히 암호화폐 DeFi에 관련된 혁신을 계속 지속하고 그들이 제공하는 자유, 혁신, 포용 및 번영을 계속 옹호. 그래서 암호화폐 친 암호화폐 성격을 보여주고 있다. 8월 31일 날 사임을 선언했다고 합니다. 지금 얼마 안 남고 사임을 이렇게 미리 선언했는데 얘가 지금 어디로 갈까요? 그러면은 바이낸스, 뭐 코인베이스, 아니면 뭐 제이 클레이튼처럼 원리버 뭐 이런 데 가겠죠. 제이 클레이튼이랑 같은 한솥밥을 먹은 식구니까 뭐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정치인들은. 그리고 지금 바이낸스 2천억 달러 규모 자금 조달이라고 말씀드렸죠. 요게 아직 확실한 내용은 없습니다. 이제 뭐 카더라인데 2천억 달러가 어디서 지금 바이낸스를 지원해주냐? 규모 자금을 어디서 조달해주냐? 이거 얘기 들으면 뒤집니다, 진짜로. 싱가포르 정부가 바이낸스한테, 요거는 확실치 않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2천억 자금 조달하고 있다라고 봤을 때 지금 그 기사들이 계속 속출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확실치는 않아도 확률이 가능성 뭐 90% 이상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면 제가 이거 확실한 기사가 나오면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거의 95% 2천억 달러 어디서 준다? 싱가포르 정부에서 지금 2천억 자금 조달한다. 근데 지금 2천억 자금이 왜 필요하냐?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바이낸스가 7월 달에 미국에서 IPO 증시상장을 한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1억 달러 규모 펀드라고 해요. 현재 지금 미국 내 IPO 1억 달러 규모 funding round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자금이 1억 달러가 바로 모일까 안 모일까? 모이기 쉽지 않죠. 미국 정부가 다 규제하고 있고 지금 불안불안한데 돈 넣을 사람 없죠. 없기 때문에 얘네들 부족한 금액 누가 지금 자금 조달한다? 싱가포르 정부가 자금 조달하는 클래스 바이낸스 거래소. 그래서 지금 진행 중인데 뭐 짜오장퐁 말로는 그 바이낸스 CEO 뭐 끝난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뭐 이제 그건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하여튼 그 자금이 2천억 달러가 이렇게 들어갈 거다. 그렇게 보이고, 아까 뭐라 그랬어요? 리차드 텅, 얘가 누구예요? 전 싱가포르 통화청 뭐 감독이라고 할게요. 그냥 얘가 어디로 갔다? 바이낸스 싱가포르 CEO 이렇게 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낸스 무조건 안전하다. 걱정할 필요 없다. 우리가 그 저저번 영상에 브라이언 브룩스가 사임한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제가 두 가지로. 근데 오늘 또 보면서 알게 된 게 자금 조달 실패로 브라이언 브룩스가 사임 원인 중에 또 한 가지가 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임 원인 중 한 가지 이렇게 해놓을게요. 그래서 요거는 알아두시면 좋고, 그레그 모나한, 얘가 누구예요? 전 재무부 범죄 수사관입니다. 근데 얘가 뭘로 갔다? 바이낸스 글로벌 자금 세탁 보고 책임자로 갔습니다.
상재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재무부 범죄 수사관으로 있던 사람이 자금 세탁 보고 책임자로 갔어요. 지금 재무부에 있는 사람도 글로벌 자금 세탁 보고 책임자로 갔어요. 근데 이걸 아셔야 돼요. 그레그 모나한이 부임한 이유가 뭘까? 요걸 아셔야 됩니다. 부임한 이유. 제가 저번 영상에서 7월 달에 바이낸스가 7월 IPO 상장한다고 말씀드렸고, 5월 달에 국세청이랑 법무부랑 합동으로 바이낸스 자금 세탁 조사를 나온다고 말씀드렸었죠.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올해 5월 달에 미국 국세청이랑 법무부 합동으로 자금 세탁을 나온다고 조사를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사를 원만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그레그 모나한이 부임이 된 겁니다. 그리고 요거 들어올 때부터 얘네들 미리 알고 뒤에서 그레그 모나한이랑 미리 얘기를 한 겁니다. 미리 선임을 해놓고 일처리 다 봐놓고 기사를 지금 8월 달에 터트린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뒤에 가가지고 뭐 짜오장펑이랑 뭐 그레그 모나한이랑 가서 뭐 한신포차에서 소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겠죠. 지금 일어나는 상황인데, 아니면 5월 전에 찔러줬겠죠. 자금 세탁 들어간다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지금 바이낸스는 미국이든 뭐 전 세계 유럽이든 일단 돈이 많으면 죽을 수가 없어요. 거래소든 뭐든 돈 많으면 장땡인 게 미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낸스 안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시가총액 4배에 달하는 수익이라고 바이낸스가 코인베이스 시가총액에. 그러니까 앞뒤가 딱 맞아 떨어지죠. 제가 말씀드렸던 거. 올해 5월 달에 미국 국세청 법무부 합동 자금 세탁 조사 나왔다고 말씀드렸고, 원만하게 해결하기 위해 그레그 모나한 영입한 겁니다. 인사해서 앞뒤가 딱 맞아 떨어지죠. 자, 그리고 로지 리오스, 이 사람이 누구다? 전 재무부 출납 국장, 오바마 시절 때 재임하셨던 분이라고 해요.
근데 이분이 뭐다? 리플 이사로 합류. 리플 걱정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저번 영상 R3 말씀드렸죠. R3 그 은행이랑 해서 싱크로니 뱅크랑 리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제가 저번 영상인가 저저번 영상인가 코인 추천을 한번 해드렸습니다. 이게 제가 코인을 이렇게 추천해드리는 게 제 코인 이슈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부담이 없어요. 부담이 없는데 그 이외의 코인들을 제가 추천해드릴 때는 살짝 부담이 있습니다. 막말로 이렇게 추천해드렸다가 안 되실까봐. 근데 제가 그런 것들은 따로 이렇게 추천을 안 해드리죠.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것들 다 그냥 무시하고 추천을 해드렸던 게 제가 BNB 해드렸어요.
노란장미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바이낸스 코인. BNB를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BNB가 뭐냐? 바이낸스 코인입니다. 자체 코인이 BNB. 자랑 한 가지만 할게요, 그냥. 지금 다른 유튜브고 뭐고 다 통틀어서 바이낸스 지금 거래소 휘청휘청 하죠. 전 세계적으로 지금 규제 받고 엄청 안 좋고 상황도 안 좋고 지금 1억 달러 지금 그 IPO도 못 모았어요. 예전 같았으면은 1억 달러 며칠 아니면 다 끝납니다. 여기저기서 너도 나도 다 투자하려고 난리 법석이죠. 근데 지금 그 IPO 자금도 못 조달해가지고 그럴 현실입니다. 지금 엄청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제가 BNB 코인을 추천을 해드렸죠. 뭐라고 하면서 그 추천해드렸어요? Low risk, high return. 원래는 high risk, high return이죠. 근데 바이낸스는 로우 리스크입니다. 왜 로우 리스크냐? 시가총액 4위예요. 그리고 전 세계 거래량 1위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어차피 규제안 갖추면 다시 정상적으로 우리나라고 뭐 어디고 다 거래된다고. 그리고 돈이 그렇게 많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는 거래소다. 코인베이스가 지금 미국에서 계속 밀어주고 있죠. 1등 자리 뺏겨도 바이낸스 2등 자리 안 놓칩니다. FTX 뭐 유망하고 그래도 바이낸스 꺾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가총액 4위 그리고 전세계 거래량 1위. 얘 뭐다? Low risk high return. Low risk high return은 눈 씻고 찾아보기 힘든 코인입니다. 그래서 BNB 제가 추천해드렸고, BNB 코인을 지금 바이낸스 그렇게 상황이 안 좋은데 BNB 코인을 추천한 사람 누구다? 코인 이슈 혼자밖에 없어요. 바이낸스 끄떡 없다. 지금 바이낸스 추천해드렸던 것도 6월달, 7월달에 비해 상승률이 적어요. 제가 추천해드렸을 때만 해도 거의 40만원 후반대였는데 지금 많이 또 올라갔죠. 11%가 올랐네요, 오늘. 방송을 또 보시고 구매하셨던 분들 계시면 수익을 좀 많이 보셨겠어요. 바이낸스 코인. 제 거 딱 방송 보시고 하셔도 지금 거의 15% 넘게 이렇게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거, 바이낸스 코인은 이게 지금 아마 그 싱가포르 2천억 달러 그 자금 조달 나오고 나서 이렇게 뜬 것 같습니다. 갈 수밖에 없다는 거. 여기서 또 바이낸스 코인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그 이후 이렇게 가격 뛰고 방송 한 개라도 놓치면 안 된다. 중요성이 또 나오죠. 그래서 자기 자랑 한번 해봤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BNB는 갈 수밖에 없고 low risk high return이다.
바이낸스 끄떡 없다. 계속 분기마다 소각 중이고 쓰임새가 많고 갈 수밖에 없는 코인. 생태계, 바이낸스 생태계가 너무 많아서 사용량도 엄청 많다 말씀드렸습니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정치계랑 코인판 지금 왔다 갔다 하죠. 짧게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전 SEC 위원장 제이 클레이튼 어디 갔어요? 원리버 갔다가 원리버 비트코인 ETF 신청했죠. 암호화폐 custody 업체 파이어블록스 자문위원 들어갔습니다. 예, 공화죠. 공화당이고. 브라이언 브룩스 OCC 전 통화감독국 청장이죠. 얘가 어디로 갔어요? US 바이낸스 CEO 지금은 해임했죠. 자, 그리고 금감원 부국장 어디로 갔어요? 업비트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레그 모나한 얘 누구예요? 전 재무부 범죄 수사관. 얘가 어디로 갔어요? 바이낸스 글로벌 자금 세탁 보고 책임자 여기로 갔습니다. 리차드 텅 얘가 어디예요? 전 싱가포르 통화청 감독인데 얘가 지금 어디로 갔다? 바이낸스 싱가포르 CEO 이렇게 간 겁니다. 그리고 로지리오스 얘가 어디였어요? 전 재무부 출납국장 오바마 얘가 지금 리플 이사진 합류한 겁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정치계에서 코인판으로 들어가고 코인판에서 정치계로 들어가는 그런 형태예요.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